안녕하세요, 안정현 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내에서 가장 인기가 좋았던 매물이거든요. 2017년식 커민스415 오토미션입니다. 제가 처음에 매매상사 들어왔을 때 막 한 7천만원, 8천만원 정도에 팔리던 중고차예요. 하지만 지금 이제 10년 넘게 감가가 됐는데도 현재도 1,000만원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하지만 관리 상태가 소홀했거나 키로수를 또 너무 많이 탔거나 한 그런 차들은 지금 폐차장을 들어가고 있어요. 지금 전 차주분이 키로수도 약 한 110만 키로 정도, 키로수도 많이 안 탔고 차 관리를 잘했어요. 보시면은 이제 적재함이 굉장히 반듯한 거 보니까 차 관리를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에 맞게 또 매연 저감 장치도 달려 있고 하니 장거리 운행을 하시는 분들 말고 시내 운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딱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공장에서 가까운 거리를 운행한다고 자가용으로도 또 많이 필요로 한 차량이죠. 하지만 이 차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서울 부산 왕복을 했다. 지금도 서울 부산 왕복 가능합니다. 하지만 지금은 이제 뭐 프리마도 있고 맥센도 있고 뭐 엑시언트도 있고 외차도 많기 때문에 10년 넘은 차로 서울 부산 왕복을 잘 안 하려 하시죠. 커민스의 가장 장점은 이제 진짜 엔진이 너무 좋다는 점, 그리고 또 이 차는 또 요소수가 안 들어간다는 점, 연식은 오래되는데 또 오토매틱이라는 점. 일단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<coughs> 그래서 엔진 소리가 까랑까랑하죠? 그 커민스 엔진만의 특징입니다. 커민스 415, 뭐 440 엔진 소리 들어보면은 엔진 소리가 아주 굉장히 까랑까랑해요. 그리고 지금 25톤이 한 달 매출 뭐 1500, 1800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, 만약에 이 차를 구매하셔가지고 한 달만 운행하시면은 차 본전은 뽑는 <laughs> 그런 경우입니다. 연식이 있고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서울, 부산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보다 제 생각에는 25톤 차가 필요한데, 마땅히 살 건 없고 또 돈은 많이 투자하고 싶지 않고, 나는 한 하루에 뭐 한 두세 번 정도 가까운 거리 뭐 10km 내외 운행을 한다라고 봤을 때 뭐 한 1,000만 원 한 중반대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제 생각에는 한 5년 이상 정도는 무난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같은 연식에 현대 트라고도 있어요.
하지만 시세 차이는 약 한 1000만원 난다. 대우차랑 현대차랑 시세 차이가 한 1000만원 이상 나는 거는 일단 출고 가격이 틀립니다. 출고 가격이. 출고 가격 자체가 현대차가 더 비싸다. 이거 같은 연식이에요. 지금 보면은. 이거 트라고 440의 오토미션인데 이거는 약 대우 차량보다 한 1000만원 정도 비싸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저렴한 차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대우차로 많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최근에 가성비 좋은 25톤 트럭이 매장에 입고됐으니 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지금 정말로 저렴하게 상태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그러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